2월 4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외부 충격에 취약한 제주 관광산업의 약점이 현재 지역 경기 침체를 촉발했다는 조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특히 관광과 연관된 예술, 스포츠 및 여가 관련 서비스업 타격이 가장 심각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주도가 충분한 검토 없이 사업을 추진하면서 행정력을 낭비하고 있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2년 동안 수립한 화장품 규제 자유특구 지정 계획을 전면 백지화했기 때문입니다. 정부 등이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해 5인 이상 모임을 제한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조치를 오는 14일까지 연장한 가운데 올 설 연휴 제주를 찾을 귀성, 관광객이 14만여 명에 이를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에너지 산업 균형 발전과 복지 사각지대 해소 등 목적으로 제주 지역 액화석유가스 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장치 마련이 추진됩니다. 제주도는 최근 에너지 형평성 제고를 위한 LPG 강화 방안 최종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코로나19 방역수칙 위반 사실을 부인하던 제주도 내 한 스크린 골프장이 때마침 배달온 음식 때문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스크린 골프장은 1차 현지 시정 조치에도 불구하고 2번 이상 방역수칙을 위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이 한국 팬들의 기대를 안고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출국장으로 들어서기 전 류현진은 이제 야구에 전념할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국민 여러분께서 조금이나마 힘내실 수 있도록 좋은 소식으로 응원에 보답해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2월 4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